안녕하세요. 호주 상위 프로 폴입니다. 오늘 잘생긴 회계사님을 <laughs> 저희가 다시 한번 모셨는데요. 요새 그 퀸즈랜드가 Land Tax 법이 이렇게 바뀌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inquiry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제가 혼자 하는 것보다는 전문가를 모셔서 얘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financial advice가 아닙니다. 각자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절대 이거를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그냥 교육적인 목적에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바뀌는구나, 그 정도만 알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이제 우리 잘생긴 케빈 회계사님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면은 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일도 맡겨주시고 또 이제 회사 하시는 분은 company tax 이런 것도 잘 맡겨주시면 굉장히 잘해주시거든요. 저 것도 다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우리 퀸즈랜드 tax가 과연 어떻게 바뀌고 만약에 모든 주가 퀸즈랜드를 쫓아가서 다 land tax가 이렇게 호주를 통짜로 본다면 어떻게 되는지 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계사님 인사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솔로몬 아, 회계법인 대표를 맡고 있는 최규원입니다. 오늘 이제 land tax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그렇죠. 예.
네, 사실 이제 land tax 부분은 좀 법률적인 부분이 많이 되어 있어서 회계사보다는 변호사분들이 더 정확히 알고 있지만 어, 저희가 아는 지식을 최대한 오늘 공유하도록 네, 하겠습니다.
어, 네. 네네. 여기 솔로몬스의 법무팀도 있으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법무팀에 몇 명 정도 계시죠, 변호사님이?
어, 저희 변호사님들 굉장히 많으시죠. 뭐, 네, 열 명 이상 있으시고, 네, 열 명 이상 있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솔로몬 몇 명이요? 와.
네. 네.
그럼 회계, 회계팀에는 몇 명이나 있으세요?
회계팀에는 뭐 브리즈번, 시드니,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퍼스까지 진출을 하게 돼서 저희가 뭐 합치면 뭐 한 삼, 사십 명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와, 거기에 대표십니다.
네.
그러면 이게 퀸즈랜드 tax가, land tax가 먼저, 제일 먼저 바뀌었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남호주 land tax도 쫓아가고 있고 앞으로 바뀔 수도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뭐가 어떻게 바뀌는 건지 간단하게 이렇게 큰 그림을 먼저 좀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Tax 같은 경우는 보통 주별로 따로 이렇게 관리가 돼요. 네.
어, 예, 예.
근데 이제 퀸슬랜드에서 이번에 도입한 제도는 어, 다른 주에 있는 land value까지 합쳐서 land tax rate를 정하는 기준이 된 거죠.
네. 어, 그러면 double pay인가요?
Double pay는 다행히 아니에요. 네, double pay까지 됐다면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네.
어, 사실은 말이 안 되죠, 그게. 예.
근데 퀸슬랜드는 이제 각각 따로 보지 않고 land tax를 하나, 호주 하나로 통일을 하겠다.
네. 어, 갑자기 rate 계산에 있어서.
Rate, 네, rate 계산에 있어서. 네, 네. 아무래도 요즘에 그 브리스번이나 퀸슬랜드가 워낙 property market이 핫하고 이런 것들을 좀 뭐 그 상승세를 좀 죽일 수 있는 그런 제도이지 않는가.
네. 그렇죠. 그리고 돈도 엄청 풀었죠.
네. 그렇죠. 네, 그거를 좀 회수할 수 있는 네, 그런 방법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
돈도 이제 회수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예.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land tax가 개인일 때는 어, threshold가 육십만 불, land value가 육십만 불까지는 Land tax가 없어요.
네. 예. 아, 그 자가는 원래 무조건 빼는 거고, 자가는 원래 빼고 투자집만 얘기하는 겁니다.
자가는 없고요. 네, 자가는 자가는 그렇죠.
그쵸? 예.
네, 자가는 아예 카운트를 하시면 안 되고 이제 저희는 순수 invest만 얘기를 오늘 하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육십만 불까지는 개인 명의에서 육십만 불까지는 이제 land tax가 없는데 어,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퀸즐랜드에 어, investment를 샀는데 그게 뭐 한 삼십오만 불이다.
네. 음.
그 다음에 엔에스더블유에 뭐 시드니에 이미 invest가 있는데 그게 뭐 사십만 불이었다.
음.
그랬을 때는 퀸즐랜드에서는 land tax가 발생하지 않았죠.
음. 음.
하지만 이제 이 바뀐 제도에서는 어, 이거를 도합으로 봐서 칠십오만 불로 land value가 책정이 되고 그에 대한 land tax가 이제 계산이 되겠죠.
네. 이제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게 어 뭐야 삼십오만 불짜리 집이 어딨어, 사십오만 불짜리 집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건 이건 land의 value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브리즈번에 팔십만 불짜리 집을 샀다고 이 집의 value가 팔십만 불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 집에서 건물과 땅을 분리를 해서 그 중에 땅만의 value를 하는데 이 value는 council이 내주는 건가요?
음. Council 내주는 건 아니고 이제 책정을 하겠죠.
책정을 해주시는 거죠.
네네네.
예.
네, 네.
예, 이제 council이 책정한 그 땅의 value를 갖고 지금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알고 들으셔야 됩니다.
음.
예.
네네네. 그래서 퀸즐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준이 유월 삼십 일 기준, 매년 유월, 유월 삼십 일 기준으로 이제 land value가 책정이 돼서 어, 그 value를 토대로 land tax도 계산이 돼요.
예. 아, 네. 예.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저희가 아까 돌아가서 예시를 가면은 저희가 이제 land value가 칠십오만 불이 됐기 때문에 어, 이제는 그 land tax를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요 계산법이 조금 특이해요.
음흠. 그렇죠. 네.
그래서 칠십오만 불의 land tax를 먼저 계산을 한 다음에
총을 먼저 계산을 해서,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알아듣기 쉽게 제가 여기다 뭐 이렇게 서브타이틀을 올려드릴 거지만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계산을 한 다음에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 land tax 같은 경우도 그 개인 세금 신고나 뭐 개인 세율처럼 이렇게 딱 구간들이 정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네. 어, 네.
네, 그래서 뭐 어, 육십만 불에서 백만 불 정도, 백만 불에서 사, 아, 삼백만 불 정도 뭐 그런 식으로 구간이 나눠져 있어서 저희 예시로 돌아가서 이제 칠십오만 불에 대한 land tax는 어, 육십만 불과 육십만 불 이상과 이제 백만 불 미, 미만의 이제 그 threshold 구간에 포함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예전에는 이제 land tax가 없는데 퀸즐랜드에서.
네. 예. 음. 네. 예. 예. 그죠. 왜냐면 난 퀸즈랜드는 삼십만 불, 육십만 불 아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였으니까 뉴사우스웨일스였으는 내 어차피 다른 주였기 때문에 안 냈는데, 아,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는 낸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어떻게, 어떻게 낸, 얼마나 내게 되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구간의 이제 계산법을 따르면은 어, 이천 불 정도의 land tax가 이제 발생을 할 텐데 그거는 이제 total value가 value에 대한 이제 land tax가 이천 불이고 퀸즐랜드에서 저희는 퀸즐랜드에 한한 포션만 납부를 하면 되세요.
네. 오, 네. 네. 아, 예.
아, 이천 불은 예를 들어서 저희 구간의 이제 그 계산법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오백 불이 포함이 되고
네. 기본적으로 오백 불은 무조건 붙고 그 구간에서, 예.
그쵸? 네. 그 다음에 육십만 불 이상부터는 어, 일 불당 일 센트가 청구가 돼요.
일 불당 일 센트.
네, 그래, 그래, 그래서 그 부분이 한 천오백 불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칠십오만 불 빼기 육십만 불 하면은 십오만 불에 일 센트.
네. 칠십오만 불 빼기 육십만 불, 그러면 십오만 불에 곱하기 일 센트 하면 천오백 불.
그러면은 천오백 불.
네.
오케이.
거기에 플러스 기본 이제 오백 불이 더해져서 이천 불이죠.
그 이천 불이네요. 오케이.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이천 불에서 저희가 퀸즐랜드 퍼센티지만 계산을 해서 곱하면 저희가 납부해야 되는 land tax가 발생이 됩니다.
네. 아. 그러면은 그, 그게 어떻게 그 포션을 어떻게 잡아요?
저희가 어, 그 삼십오만 불이라고 했나요? 퀸즐랜드는? 브리스번은?
그렇죠. 삼십오만 불 플러스 사십만 불이었으니.
네. 사십만 불.
예.
그러면은 뭐 칠십오만 불이니까 삼십오만 불 나누기 칠십오만 불을 하면 퍼센티지가 나와요.
네. 아, 그래서 이천 불에 그 같은 퍼센테이지를 내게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결국 아, 영으로 냈던 사람들이 뭐 약 천 불에서 천오백 불 정도가 뭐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천오백 불은 안 되겠네요.
네네네. 뭐 반이라고, 네, 요거 같은 케이스는 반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반 정도라고 생각하면 약 한 천 불 정도를 내게 됐다.
네, 네.
그냥 약 천 불 정도를 없던 돈을 내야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천 불, 네. 그렇죠. 네네네.
그럼 저같이 부동산이 엄청 많은 사람은 엄청 많이 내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게 되겠죠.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기- 그러면은 왜 사람들이 다 자기 이름으로 사는 건 아니잖아요. 뭐 저도 마찬가지로 제 이름으로 사고 저희 와이프 이름으로 사고 또 trust로도 사고 이렇게.
맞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이럴 때는 그럼 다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개인은 이제 개인 threshold가 육십만 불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남편분과 부인이 계시면 서로 뭐 도합 한 일 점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trust나 법인으로 이제 property를 또 구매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아, 예. 네네네.
기본적으로 이제 법인은 잘 추천을 안 해드리지만 이제 그거는 뭐 나중에 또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trust 같은 경우는 이제 threshold가 삼십오만 불까지, 네, 훨씬 낮지만 어쨌든 삼십오만 불까지는
네네네. 좀 낫네요. rate도 더 높은가요? 개인보다는?
개인보다는 rate도 더 높죠.
아, trust로 하면.
네, 구간이 아예 다르니까요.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미 이제 많은 이제 그 investment property를 개인 명의로 보유를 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trust라는 옵션도 있, 있는 거죠.
네. 앞으로는.
네, 네.
있는 걸 바꾸기에는 비용이 너무 stamp duty가 발생하잖아요.
비용이 그렇죠. 네,
Stamp duty가 몇만 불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미 있는 거를 trust로 바꾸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죠?
맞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앞으로 모든 property를 앞으로 제가 열 개를 더 산다고 가정을 해요.
네네네.
그리고 제가 trust를 열 개를 만들었어요. 각 property마다 trust가 다 달라요.
네네네네.
그러면 계속 그 삼십오만 불 threshold만 맞춘다고 하면 계속 영을 내는 건가요, 저는?
그 이론상이라면 그쵸. 네.
아, 네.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저희가 nega, 사실은 이제 property를 많이 하는 이유는 약간 negative gearing 혜택도 있기 때문에 property를 많이 하는 건데, 이거를 모두 trust로 담아버리면은 negative gearing 효과를 받을 수가 없으세요.
네. 네.
네.
아,
근데 사실 좀 더 깊게 들어가면은 hybrid trust라는 게 또 있어서 negative gearing 혜택을 줄 수 있는 trust들이 존재를 하긴 해요.
네. 오, 하이브리드. 오,
네.
아,
근데 요거는 이제 좀 더 complex하기 때문에 뭐 오늘은 다루지 않고, 네.
네네네. 오늘은 다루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이런 것들을 다루면 될 것 같고.
네. 네네네.
아, 그러면 trust를 이렇게 다 만든다고 뭐 negative gearing 난 중요하지 않아요 라고 생각을 하면 뭐 이렇게 다 나눈다고 하면 이게 안 낼 수도 있긴 한 건데 trust를 일일이 하나씩 만드는 거에 대한 비용하고 유지하는 비용도 만만치 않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왜 trust는 audit을 매년 해야 되잖아요.
네. 어, 아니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어, 그렇지 않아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의 이거 keeping fee가 들어가는지.
네네네. 네. 음, 네네네. 기본적으로 이제 trust 설립 같은 경우는 뭐 보통 뭐 한 뭐 팔백에서 천 불 정도?
네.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좀 더 컴플렉스 하다고 하면 뭐 천오백 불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제 trustee를 법인으로 할지 개인으로 할지도 중요해요.
네네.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법인으로 trustee를 하겠다.
음,
trustee라는 이제 그 trust를 관장하는 이제 entity를 네, 그렇죠.
관장하는 management. 예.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죠. 그래서 이제 그걸 법인이다 하면 법인 또 설립비가 들어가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개인으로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어, 뭐 크게 더 추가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유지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세금 신고만 보통 하면 되고 뭐 좀 더 디테일하게
음. 세금 신고라 하면은 이 rental income을 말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 매주 들어오는 이거?
네.
예.
네. 저희가 개인 세금 신고에도 land, 아, 그, investment를 이제, 어, 기록을 하듯이 똑같이 trust에서 어, rental property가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을 이제 리포트를 하게 되어 있어서 trust 세금 신고를 뭐 하시면 되죠.
네. 아, 음, 네. trust는 세금이 얼마나 내요?
어, trust는 사실 세금을 내지 않아요. 물론, 디- 네, 무조건 이제 배당 distribution을 하셔야 되고 배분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trust는 이제 세금을 안 내세요.
아, 무조건 dividend로 빠지는 건가요? 아, 네, 예, 예.
근데 물론 이제 세금을 내실 수 있는 케이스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안 다룰 거고 어, 네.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trust 같은 경우는 세금을 내지 않고 모든 이제 income을 어, 이제 beneficiary한테 나눠줘야 되는데 보통 이제 property란 이제 negative gearing이 될 수도 있으니 그랬을 때는 이제 그 loss가 어, trust 안에 남게 되죠.
음, 다 나눠버리는 거네. 네. 아, 그럼 나중에 positive가 됐을 때 그거를 이제 상쇄시킬 수 있는.
상쇄할 수 있죠.
뭐 십 년 후에 이게 이제 positive property로 돌아간다면 그 십 년 동안 쌓였던 negative를 앞으로 또 약 positive가 된 후에 오 년 정도까지는, 뭐 몇 년까지는 또 그게 다 break even이 될 때까지 까는 거네요.
네. 네. 그럴 수 있죠. 충분히. 네.
아, 그럼 trust를 하는 게 장점이 많네요.
Trust로 하면 당연히 장점이 많죠. 네.
근데 왜 사람들이 안 하죠?
일단 비용 부분도 있고 사실 이제 negative gearing이 가장 크다고 저는 보고 네.
아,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네, trust를 조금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익숙치가 않죠.
아,
Trust가.
trust가.
네.
그러니까 이런 전문가를 연락을 하셔가지고 trust를 만드시고 투자를 하시고 그러면은 어, 좀 어느 정도 이거를 이용을 해서 합법적인 land tax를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긴 있겠네요.
음, 네. 있죠. 당연히.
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간에 property가 사실 자가를 제외하고 뭐 두 채, 뭐 세 채 정도까지는 크게 변화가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네네.
왜냐면 렌트비가 어마어마하게 올랐기 때문에 뭐 크게 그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저같이 두 자릿수로 <laughs> 넘어가는 사람들은 사실 조금 부담이 돼요.
네네네. 네네네. 그쵸.
작년에도 제가 Land Tax 몇만 불 냈거든요.
네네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요, 그게 더 올라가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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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어요. 지금 이민성에서 영주권을 이십만 명을 풀었어요.
네네네. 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 동안.
네.
정확하게 십구만 오천 명의 그, 그걸 영주권을 주겠다라고 했고, 그 외에 또 다른 비자들 뭐 백구십 비자인가?
네네네.
뭐 제가 정확하게 비자 쪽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차후에 제가 저번에 출연해 주셨던 이정민 법무사님인가 또 찍기로 했거든요.
네네. 네네네.
앞으로 이게 어떻게 가고 있는지.
음,
근데 엄청나게 지금 shortage, 그 labor shortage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비자를 풀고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감히 생각하건대 앞으로 최소 이십만 명에서 삼십만 명은 호주로 들어올 거거든요. 약 한 십이 개월 안에. 그 사람들이 이 렌탈 시장에 competition을 더 일으키게 될 거예요.
음, 네네네. 네.
그러면은 렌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죄송하지만 렌트비는 더 올라가거나 최소한 지금에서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음, 네네. 네.
그리고 어, 렌, 그 집을 이렇게 뭐라 해야지, 사고 싶은 마음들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더 그게 플러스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당연히 그렇고, 이거 정책 자체도 지금 그 전문가들의 반응 자체가 어, 굉장히 렌트 시장에 좀 더 이렇게 악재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악재란 이제 더 오르지 않을까? 즉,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부담이 되지 않을까?
그럴 수, 그러니까 원래 살려고 했던 사람이 두 채를 살려고 했던 사람이 아, 이거 Land Tax 때문에 안 사.
네, 그렇죠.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어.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뭐, 네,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게 뭐 속 시원하게 모든 거를 오늘 다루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리를 해보자면 Land tax가 double pay는 아니다.
네, 더블 페인 아니죠.
그냥 퀸즈랜드 정부에서 그 우리가 각 구간에 있는 그 뭐 일 센트, 일 점 육오 센트 이거를 높이는 거다. 그죠?
그렇죠. 레이트를 정하는 기준이 바뀌었다. 네.
육십오 센트, 영 점 육오 센트를 더 먹겠다. 쉽게 일반 분들에게는.
네네네.
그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영을 내던 사람한테는 일 센트를 매기겠다.
네. 근데, 그렇죠.
일 센트를 내던 사람한테는 일 점 육오를 매기겠다. 이거 브라켓을 그냥 올려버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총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네네.
예. 하지만 렌트비도 같이 올랐기 때문에 뭐 한두 채 있는 사람들은 크게 문제될 거는 없을 수 있고요. 뭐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전 워낙 근, 긍정론자라 가지고 가끔씩 이제 악플이 달리기는 하는데 뭐 어쩔 수 없고, 하지만 또 트러스트라는 걸 이용을 해서 전문가와 상담을 하면 또 이거를 또 타개할 수 있고 또 잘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만족하시나요?
네. 네네네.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trust라는 이제 개념을 도입을 하려면 좀 멀리 보시긴 하셔야 될 거예요.
네.
네.
아,
왜냐면 워낙 기본 개인 그 threshold가 있, 있고 그게 이제 낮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네. 육십만 불이 땅으로 있으려면 거의 one million이 늘- 넘어가는 하우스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니까.
네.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브리스번도 굉장히 이제 마켓이 핫하고 좀 오르는, 그동안 오르는 추세였고 이제 지금은 주춤하지만 또 먼 미래에는 뭐 시드니처럼 뭐 금방 올라가게 되면 그 육십만 불 threshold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게 될 수도 있죠.
음, 네. 네.
네.
그렇기도 하겠네요.
네.
Threshold가 노- 높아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예.
그래서 한 가지 또 이제 또 팁을 드리자면은 trust를 설립하는 그 주가 굉장히 또 중요해요, 사실.
네네. 어,
네. 그래서 어 뭐 엔에스더블유나 뭐 빅토리아나 그런 쪽에서 trust를 설립을 하게 되면은 stamping이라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추가로 이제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개설할 때요? 아니면 ongoing으로?
개설, 개설을 할 때요. 네.
아,
그래서 추가로 이제 오백 불 정도 stamping cost가 발생을 할 거예요.
어, 네.
그런데 이제 되게 이제 좀 재밌는 점은 퀸즐랜드는 stamping이 필요가 없어요.
아, 퀸즈랜드에서 만드는 게 유리하다는 소리네요.
그래서 네, 네.
아,
trust를 만드실 때 이제 어차피 퀸즐랜드 property를 사시는 거면은 퀸즐랜드 trust로 만드시면 됩니다. 네.
아, 오케이. 아이고, 오늘 좋은 조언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많은 분들이 좀 이것 때문에 걱정을 하시고 막 헷갈려 하시고 그러는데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앞으로 엄청난 immigration과 또 워킹 홀리데이 분들과 학생 비자 분들이 들어오셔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rental market을 더 핫하게 만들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더 자세한 거는 앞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전문가와 얘기를 해서 좋은 이렇게 플랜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동의합니다. 네.
네, 아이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어, 댓글, 그 다음에 어, subscribe까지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